안녕하세요. 축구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오늘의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득점 일 위인데 손흥민 BBC 독자가 매긴 평점 랭킹 십 위권 밖. 이 벤투호 국가대표 선수들이 방에서 각자 식사하는 이유. 삼. 유벤투스와 작별 가능성 호날두, 그를 염두에 둔 피에스지. 그가 갈 수 있는 곳 오에서 육 팀 피에스지도 포함된다. 득점 일 위인데 손흥민 BBC 독자가 매긴 평점 랭킹 십 위권 밖. BBC는 십 일 BBC 스포츠 독자들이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까지 라운드마다 선수들에게 매긴 평점을 순위별로 나열했다. 그 결과 데니 잉스 사우스햄튼 가 평균 칠 점 칠육 점을 얻어 일 위에 올랐다. 놀랍게도 득점 공동 일 위 손흥민과 도움 일 위 해리 케인, 일명 손케 듀오의 이름은 없었다. 비비씨도 의아하다는 뉘앙스로 케인과 손흥민의 자리는 없었다. 손흥민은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와 에버턴의 도미닉 칼버트르윈과 득점 공동 선두라고 적었다. 이 위는 제이미 바디 레스터 칠 점 사오 점, 삼 위는 미카일 안토니오 웨스트햄 칠 점 사이 점다. 야닉 베스터가르드 사우스햄튼 칠 점 삼사 점, 크리스티안 푸호스 레스터 칠 점 삼삼 점, 에두아르 멘디 첼시 칠 점 이오 점, 잭 그릴리시 애스턴빌라 칠 점 이오 점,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 사우스햄튼 칠 점 이사 점, 웨슬리 포파나 레스터 칠 점 이일 점, 스튜어트 암스트롱 사우스햄튼 칠 점 일구 점, 이 나머지 티오피 십을 채웠다. 평균 칠 점 영사 점을 얻은 손흥민은 공격형 미드필더 윙어 부문 티오피 십에선 이 위에 위치했다. 그릴리시 다음으로 높은 점수다. 이 부문 삼 위는 하메스 로드리게스 에버턴 육 점 구오 점 이고, 하킴 지에흐 첼시 육 점 칠오 점 는 십 위를 기록했다. 케인은 포워드 부문에서도 티오피 십에 뽑히지 못했다. 육 점 칠삼 점을 얻어 십이 위에 머물렀다. 살라 육 점 칠오 점도 십일 위. 팬들이 주관적으로 매기는 점수인 만큼 큰 의미를 부여하긴 어렵다. 사우스햄튼과 레스터의 팬들이 경기 당일 BBC 홈페이지에 몰려왔는지 두 팀 선수들이 유독 전체 티오피 십에 많이 포함됐다. 사우스햄튼 네 명, 레스터 세 명 반면 리버풀, 맨시티, 맨유, 아스널, 토트넘 등 다섯 개 팀 선수는 BBC 독자들로부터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다.
벤투호 국가대표 선수들이 방에서 각자 식사하는 이유. 멕시코 카타르와의 A매치 이 연전을 앞두고 오스트리아에 머물고 있는 축구 국가대표팀은 코로나십구 예방 대책을 철저히 지키고 있다. 심지어 식사조차 각자 방에서 해결할 정도다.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팔 일 오스트리아 빈에 위치한 숙소인 레디슨 블루 파크 로열 팰리스 호텔에 도착했다. 숙소에 도착한 선수단 및 코칭 스태프는 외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한 층을 통째로 비워 사용하기로 했다. 숙소는 스태프까지 전원 일 인 일 실을 이용한다. 짐을 풀고 가볍게 몸을 푼 선수들은 첫날 저녁 식사를 각자 방에서 해결했다. 원래 식사는 다 같이 하는 게 원칙이지만 이날 저녁 식사만큼은 예외였다. 오스트리아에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오후 열 시 이후 모든 시설을 폐쇄하기 때문이다. 오후 여덟 시 이후에는 숙소 내 공용시설을 이용할 수 없기에 대표팀 선수들은 자신이 먹을 음식을 배식받은 뒤 각자 방으로 가 식사했다. 대표팀은 현지 시간으로 오후 아홉 시에 킥오프하는 멕시코전이 끝난 후에도 이처럼 각자 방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다. 케이에프에이 의무분과위원회는 경기장 안팎에서 코로나십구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 철저한 방역 계획을 세웠다. 먼저 선수단 및 코칭 스태프는 손 씻기, 마스크 착용, 과거리두기 같은 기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킨다. 혹시 모를 감염 가능성을 고려해 출국 칠십이 시간 전 첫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시작으로 현지에서 두 번, 귀국 검사까지 총 네 번의 코로나 검사를 받는다. 현지에서는 숙소, 훈련장, 경기장 이외의 장소로는 절대 이동할 수 없다. 현지에 파견된 대표팀 관계자는 이번 경기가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처음으로 치르는 A매치인데다 유럽에서 치르는 경기인 만큼 지나치다 싶을 정도 방역의 만전을 기하고 있다. 며 선수들도 방역 수칙을 지키는데 적극적으로 따라주고 있다. 고 말했다. 한편 벤투호는 한국 시간으로 오는 십오일 오전 다섯 시 멕시코, 십칠일 저녁 열 시 카타르와 A매치 이 연전을 치른다. 멕시코와의 경기는 티비조선, 카타르와의 경기는 에스비에스에서 생중계한다.
유벤투스와 작별 가능성 호날두, 그를 염두에 둔 피에스지. 그가 갈 수 있는 곳 오에서 육 팀, 피에스지도 포함된다. 호날두가 갈 수 있는 클럽은 오에서 여섯 개인데 피에스지도 포함이 된다. 파리 생제르맹 레오나르도 단장이 유벤투스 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삼십오의 파리 생제르맹 입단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다. 최근 호날두가 이번 시즌이 끝나면 유벤투스를 떠날 수 있다는 유럽 매체 보도가 있었다.
호날두의 비싼 연봉을 유벤투스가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이다. 이런 가운데 레오나르도 단장이 팬의 에스엔에스 질문에 대답했다. 그는 호날두가 이적을 생각한다면 그가 갈 수 있는 곳은 단 오에서 여섯 개 클럽이다. 매우 제한돼 있다. 피에스지는 그 중에 포함된다. 우리는 늘 이적 시장을 준비한다. 우선 영입 대상을 고려한다. 때로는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. 지난 여름 이적 시장 때는 없었다. 고 말했다. 레오나르도 단장이 말한 오에서 여섯 개 클럽은 레알 마드리드, 바르셀로나, 맨유, 맨시티, 파리생제르맹, 리버풀 정도가 될 것 같다. 호날두는 이천십팔 년 여름 레알 마드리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했다. 호날두의 현재 연봉은 삼천백만 유로, 우리나라 돈으로 사백억 원이 넘는다. 그와 유벤투스의 계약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까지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는 너를 사랑해. 한국 축구 팬이라면 좋아요를 클릭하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